오늘의 수질관리, 어, 중학교 삼 학년 수업에서 나온 질문인데, 요거는 내가 증명은 다 해드렸어요, 수업 때. 그러니까 이거 적용하는 것만 좀 잘 해보세요. 알겠죠? 지금 얘네들 A에서 요렇게 변했잖아요. 됐어요? 다 B도 C도 D도. 그리고 그때 우리가 주어진 평균과 분산이 있으면 요 바뀐 녀석의 평균과 분산 구하는 건 어떻게? 원래 평균 오에다가, 됐어요? 오에다가 얼마 곱한다? 저 곱해진 거 삼 곱해져 있죠? A에 삼 곱해졌고 얼마 더 있어? 음, 오 더 있지, 오. 해서 얘는 십오 더하기 오에서 음, 이십이 되시고 이십. 그래서 이제 바뀐 분산은, 이제 분산은 어떻게 구해줍니까? 구해줘야 됩니까? 저 곱해진 거의 제곱을, 그쵸? 얘는 삼의 제곱을 원래 분산, 원래 분산이 얼마야? 삼이죠, 삼. 음, 여기다 곱하면 돼. 그럼 얘는 구 곱하기 삼에서 이십칠 되시겠네. 그래서 이십하고 이십칠. 요게 답입니다. 삼 번이. 자, 요거는 좀 잘해둬야 되는 이유가 이거 그대로가 고등학교 때 이제 확률과 통계 배우는데 거기에 이게 적용이 되거든요. 똑같은 내용이 있어. 그래서 올해 수능 문제 보면은 올해 수능 문제에 어, 여기에 어, 요런, 요런 문제가 있죠. 요게 적용되는 요 문제가 또 나왔더라고. 그러니까 이건 좀 잘 공부해 두셔야 돼요. 나중에 수능에도 출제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좀 잘 알아둡시다.